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 제10판 신민법강의 2회독 168페이지에 3번에 착오가 고려되기 위한 요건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3번에 착오가 고려되기 위한 요건, 양가일번 서설. 착오가 고려되기 위한 요건은 109조 제1항에 규정되어 있다. 그에 의하면 당연한 요건으로서 의사표시의 존재와 의사표시에 있어서의 표의자의 착오가 필요하다. 그러나 이들에 관하여 특별히 설명할 필요는 없다. 그 밖의 요건으로 법률행위의 내용에 착오가 있어야 하고 또 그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109조 제1항 단서는 표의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없을 것을 요구한다. 양가로 2번의 법률행위의 내용의 착오. 반가로 1번의 착오의 유형화의 필요성과 그 방법. 민법은 착오의 개별적 유형을 전혀 규정하고 있지 않다. 그렇지만 착오의 발생 양상이 여러가지고 민법상 모든 착오가 고려되지 않기 때문에 착오의 유형화는 필요없다. 착오의 유형화 방법으로는 심리학적인 분류와 착오의 객체에 따른 분류가 있으며 이 둘은 모두 필요하다. 그런데 전자는 모든 착오를 포괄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다. 따라서 여기서는 심리학적인 분류를 바탕으로 두고 착오의 모든 경우를 망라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유형화하였다. 하려고 한다. 그것은 시간적인 분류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유형과 별도로 착오 객체에 따른 유형도 살펴보아야 한다. 다만 이 유형에 관해서는 중복을 피하기 위하여 별도로 기술하기로 한다. 반가로 2번에 시간적인 분류에 의한 착오 유형. 이는 하나의 의사표시가 형성되기 시작할 때부터 상대방에게 도달하기까지의 과정 가운데 어느 단계에서 착오가 발생하는가에 의하여 착오의 유형을 구별하는 방법이다. 의사표시가 행하여지는 과정을 살펴보면 우선 표의자의 의사가 형성되고 그런 뒤에는 형성된 의사를 표시할 언어나 기타의 표시부호가 결정되며 다음에는 결정된 표시부호들이 표명된다. 또 이 세 단계를 거치면 보통 의사표시는 상대방에게 도달된다. 그러나 간혹 사자나 전신전화국 등에 의한 표시 운반이 개재되는 경우가 있다. 마지막으로 의사표시가 도달된 후에 상대방에 의하여 오해될 위험이 남아있다. 이들 중 어느 단계가 착오에 발생하였는가에 의하여 착오의 유형을 나눌 수 있다. 그렇게 한다면 의사표시 형성에 있어서는 착오를 동기의 착오라고 하고 의사에 의한 표시부호의 결정에 있어서의 착오를 의미의 착오, 표시부호의 표명에 있어서의 착오를 표시행위의 착오, 표시 운반에 있어서의 착오를 전달의 착오, 그리고 상대방에 의하여 오해되는 경우를 상대방의 착오라고 한다. 이들에서는 이들 각각의 착오 유형이 행위 내용의 착오에 해당하는지를 검토하기로 한다. 반가로 3번의 동기의 착오. 동기의 착오는 의사 형성에 있어서의 착오이다. 이는 연유의 착오라고도 한다. 169페이지. 예컨대 조카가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했다고 믿고서 그에게 자동 승용차를 사주었는데 사실은 합격하지 않은 경우에 그렇다. 동기의 착오가 어떤 범위에서 고려되는가에 관하여는 학설이 대립하고 있다. 반갑 1번의 제1설은 동기에 표시되고 상대방이 알고 있는 경우에는 그 동기는 의사표시의 내용이 되므로 그 범위 안에서 동기의 착오는 표시행위의 내용이 착오가 되지만 동기가 표시되지 않은 경우에는 착오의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다. 제2설 동기의 착오도 동기가 표시되었거나 또는 않았거나를 불문하고 다른 유형의 착오와 같은 일반 요건에 따라 제109조가 적용되어야 할 것이라고 한다. 제3설은 동기의 착오는 우리 민법상 통상의 착오와 동일하게 취급할 수도 없으나 다만 동기의 착오 중 거래에 있어서 중요한 사람 또는 물건의 성질에 관한 착오 및 이에 준하는 착오에 대해서는 제109조를 주적용할 것이라고 한다. 제4설은 동기의 착오는 비록 동기가 표시되었더라도 취소 사유로 되질 않으며 다만 동기가 상대방에 의하여 위반된 경우에는 실직상 취소를 인정할 수 있다고 한다. 판례는 학설 중 1설과 마찬가지로 동기를 당해 의사표시의 내용으로 삼을 것을 상대방에게 표시할 것을 요구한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판례는 표의자의 착오를 상대방이 부정한 방법으로 유발한 경우 동기가 상대방으로부터 제공된 경우에는 표시를 묻지 않고 대체로 내용의 착오 여부에 대해서는 침묵한 채 중요 부분의 착오라고 한다.
판례. 동기의 착오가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해당함을 이유로 표의자가 법률행위를 취소하려면 그 동기를 당해 의사표시 내용으로 삼을 것을 상대방에게 표시하고 의사표시 해석상 법률행위 내용으로 되어 있다고 인정되면 충분하고 당사자들 사이에 별도로 동기를 의사표시의 내용으로 삼기로 하는 합의까지 이루어질 필요는 없지만 그 법률행위 내용의 착오는 보통 일반인의 표의자의 입장더라면 그와 같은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으리라고 여겨질 정도로 그 착오가 중요한 부분에 관한 것이어야 할 것이다. 검토 및 사견. 학설과 판례를 검토해본다. 동기의 착오에 관한 이론을 정립하려 할 때 무엇보다 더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민법이 동기의 착오를 기타의 착오로부터 구별하여 고려하지 않는 것은 민법의 근본 결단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보면 동기의 착오를 다른 착오와 구별하지 않고 동일하게 취급하는 이설은 민법에 반하는 이론이다. 그리고 그에 의하면 거래의 안전도 크게 하지 않는다. 일설은 우선 동기가 표시되고 상대방이 알고 있으면 그 동기가 의사표시의 내용이 된다고 주장하는데 문제가 있다. 동기의 표시는 단순한 통지이며 단순한 통지가 법률 효과를 일으키는 내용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이다. 3설은 일정한 동기의 착오의 제109조 170페이지를 유추적용하여 민법에 반한다는 비판을 피하려고 하나 결과에서는 취소를 인정하므로 민법에 반하기는 이설과 마찬가지이다. 그리고 그 견해는 중요 성질 착오 등에 관하여는 유추적용을 인정하는데 그 이유나 근거도 충분하지 않다. 사설은 사견과 유사하나 일정한 경우에 신의칙상 취소를 인정한다는 점에서 부당하다. 한편 판례의 태도 가운데 일설과 같은 점에 대해서는 그에 대한 비판이 그대로 타당하다. 그리고 판례의 예외적인 태도는 우선은 주류의 판례 태도에 어긋나는 점에서 비판의 여지가 있고 또 그 경우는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 또는 신의칙의 문제로 처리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옳지 않다. 사견을 정리해본다. 민법 규정을 비추어 보거나 실질적으로 보거나 우리 민법상 동기착오는 비록 동기가 표시되고 상대방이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109조에 의해서는 고려되지 않는다고 하여야 한다. 동기의 진실함에 대한 위험은 스스로 부담하여야 하며 그 위험을 상대방에게 지우려면 동기를 당사자의 합의하에 조건으로 만들어 법령의 내용을 높여야 한다. 다만 동기 착오가 상대방에 의하여 신의칙에 반하여 악용될 경우에는 상대방의 이행을 요구하는 것은 권리남용이 된다고 하여야 한다. 그리하여 착오자는 이행을 거절할 수 있고 착오자가 이미 이행한 때에는 급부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증여에 있어서는 동기의 표시를 묻지 않고 제109조의 요건하에 취소할 수 있다고 하여야 한다. 한편 당사자 쌍방이 일치하여 동기의 착오에 빠져서 해이한 경우에는 공동의 착오의 문제로서 따로 살펴보아야 한다. 방가로 4번의 의미의 착오. 의미의 착오는 의사를 표시하기 위한 부의 결정에 있어서는 착오이다.
여기서는 표의자는 표시부호의 법적 의미에 관하여 착오에 빠진다. 즉, 표시부호는 표의자가 생각한 것과 다른 의미를 가진다. 의미의 착오는 표의자가 사용하려고 한 표시부호를 사용하지만 그 부호의 내용, 즉 의미에 관하여 착오에 빠지는 점에서 표의자가 사용하려고 하지 않은 표시부호를 무의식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인 표시부호의 착오와 구별된다. 의미의 착오는 일반적으로 내용의 착오라고 한다. 의미의 착오가 행위 내용의 착오에 속함은 물론이다. 의미의 착오는 선택된 표현의 의미, 법률행위 상대방 또는 객체의 동일성, 법률행위 등 여러가지 사항에 관계될 수 있다. 그리하여 예컨대 파운드가 프랑을 의미한다고 신하고 100파운드를 쓰고서 100프랑이라고 의미한다고 하던 경우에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과 동명이인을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믿고 그에게 전화로 사무처리를 임명한 경우 X라는 이름의 개를 Y라고 생각하고 Y를 매도한다고 표시하는 경우, 사용대차를 유상계약이라고 생각하고 사용대차한다고 표시하는 경우에 의미의 착오가 존재한다. 5번에 표시행위 착오. 이는 표의자가 올바른 표시부호를 표명하려고 하였으나 표명함에 있어서 그에게 착오가 있는 경우이다. 예컨대 매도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매수한다고 말한 경우, 물건을 주문하면서 100개 대신 1000개라고 잘못 쓴 경우가 그렇다. 표시행위의 착오는 표시의 착오라고도 한다. 이러한 표시행위의 착오는 행위 내용의 착오이다. 6번 전달의 착오, 표시행위 기간의 착오. 이는 격지자 사이의 의사표시에 있어서 중개자가 171페이지 표의자의 의사와 다른 표시를 상대방에게 전달한 경우이다. 예컨대 어떤 자가 비서에게 하나의 침대가 있는 객실 두 개를 예약하도록 하였는데 비서가 두 개의 침대가 있는 객실 하나를 예약한 경우가 그렇다. 전달의 착오는 표시기간의 착오라고도 한다. 전달의 착오는 표시행위의 착오의 한 가지 경우이다. 그리고 여기에 중개자에는 사자뿐만 아니라 우체국 전신전화과 같은 공공시설도 포함시켜야 한다. 주의할 것은 표의자가 의사표시를 서면으로 작성하고 사자에게는 단지 서면의 배달만 위임된 경우에는 사자는 표시 자체의 사자가 아니라는 점이다. 그리고 그 경우에는 배달이 잘못되었을지라도 의사표시의 부도달이 문제될 뿐이고 전달의 착오는 문제되지 않는다. 반가로 7번의 상대방의 착오. 이는 올바르게 표명되고 전달된 의사표시 상대방이 잘못 이해한 경우이다.
이 상대방의 착오는 제109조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 동조가 전제로 하는 착오는 자신의 의사표시에 관한 것만이기 때문이다. 올바르게 도달된 의사표시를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위험은 전적으로 상대방이 부담하여야 한다. 따라서 단지 상대방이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경우에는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요구한 바와 같이 정확하게는 해석에 의하여 표시된 확정된 의미로 유효하고 그 결과 표의자는 취소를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의사표시의 상대방도 자신의 오해를 이유로 표의자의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없다. 다만 가령 상대방이 표의자의 표시를 오해하고서 그것에 다른 동의를 표시하여 자신의 의사표시를 한 경우에는 자신의 의사표시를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는 있다. 그러나 이는 상대방으로서가 아니고 표의자로서의 취소이다. 양가로 3번에 중요 부분의 착오. 중요 부분의 착오의 의미. 착오가 고려되기 위해서는 행위 내용의 착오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부족하며 그 밖에 착오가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있어야 한다. 여기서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다고 하면 의사표시에 의해 달성하려고 한 법률효과의 중요 부분에서 착오가 있는 것을 말한다. 그런데 그것을 판단하는 기준에 관해서는 학설이 대립하고 있다. 다수설은 표의자가 그러한 착오가 없었더라면 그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으리라고 생각될 정도의 중요한 것이어야 하고, 보통 일반인도 표의자 입장에 섰더라면 그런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으리라고 생각될 정도로 중요한 것이라고 한다. 제2설은 다수설의 주관적, 객관적 요건 외에 상대방의 인식 가능성이라는 요건도 추가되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제3설은 객관적 요건과 주관적 요건은 어느 하나만 충족된다면 된다고 한다. 판례는 동기의 착오에 관한 사안에서 주관적, 객관적 요건을 요구하는 것과 객관적 요건만을 언급하는 것 172페이지 이 병존하여 그 태도가 분명하지 않다. 이에 대하여 우리 판례가 객관적 요건설을 취하고 있다는 견해가 있다. 그러나 판례 가운데 뒤의 것은 주관적 요건을 배제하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객관적 요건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그렇게 본다면 판례는 다수와 같다고 할 것이다. 검토 및 사견. 이설은 제109조의 문호상 인용될 수 없다. 3설은 보호 필요성의 결정에 대해서 너무 완화된 기준을 적용하는 점에서 취할 수 없다. 그에 비하여 해석은 타당하다. 한편 판례는 그것이 일설과 같다면 옳다. 그러나 만약 판례 중 일부의 태도가 객관적 요건설의 입장이라면 부당하다.
예, 학설이 대립되는 부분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알면 되시고요. 중요한 것은 판례입니다. 항상. 반가로 2번에 착오의 주관적, 객관적 현저성. 중요 부분이 착오로 되려면 먼저 착오가 주관적으로 현저하여야 한다. 즉 착오자가 착오가 없었다면 표시를 하지 않았을 것이거나 또는 그런 내용으로 하지 않았을 것이어야 한다. 따라서 착오가 없었다 할지라도 표의자가 표시를 하였으리라고 인정되는 점의 경우에는 착오는 중요 부분의 착오가 아니어서 고려되지 않는다. 가령 포도주 감식가가 아닌 어떤 자가 카탈로그를 보고 포도주를 주문하면서 번호를 혼동하여 다르게 주문한 경우에는 표시된 번호의 포도주와 그 의혹된 번호의 포도주가 품질과 가격면에서 거의 동일한 때에 그렇다. 근저당권 설정자 또는 보증인이 계약서상의 채무자에 관하여 착오하였지만 그 채무자가 실질적인 채무자와 다르다는 것을 알았을지라도 계약을 체결했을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중요 부분의 착오로 되려면 그 외의 착오가 객관적으로도 현저하여야 한다. 그리하여 보통 인도 착오자의 입장이라면 그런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인정되어야 한다. 이때 착오자의 모든 개별적인 사정을 고려하여 현저성을 판단하되 착오자의 고집, 궤벽, 주관적 기분, 어리석은 관념과 같은 자유로부터 떠나서 합리적인 제3자의 입장에서 그리하여야 한다. 객관적 현저성이 없는 예로는 미신적인 동기에 의한 경우, 유태인 배척자가 주소를 혼동하여 유태인주를 도매상에게 샴페인을 주문한 경우, 착오자가 착오를 경제적으로 불이익하게 하지 않은 경우이다. 착오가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있다고 하기 위해서는 표의자에 의하여 추구된 목적을 고려하여 합리적으로 판단하여 볼 때 표시와 의사가 불일치가 객관적으로 현저해야 하고, 만일 그 착오로 인하여 표의자가 무슨 경제적인 불이익을 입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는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의 착오라고 할 수 없다. 착오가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존재하는 경우 여부는 그각 행위에 관하여 주관 173페이지 적, 객관적 표준에 쫓아 구체적 사정에 따라 가려져야 하며 추상적 일률적으로는 가릴 수 없다. 양가로 4번에 표의자에게 중과실이 없을 것. 반가로 1번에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발생한 때에는 다른 요건이 모두 갖추어져 있어도 고려되지 못한다. 여기서 중대한 과실이라 하면 표의자의 직업, 행위의 종류, 목적 등에 비추어 보통 베풀어야 할 주의를 현저하게 결여하는 것을 말한다. 따라서 중대한 과실 유무의 판정은 주관적인 사실관계에 있어서 보통은 이미 베풀어야 할 주의를 표준으로 하여 그 주의를 심하게 결한 것인가에 의하여 행하여야 하며 표의자의 지위능력을 표준으로 하는 것은 아니다. 즉 구체적인 과실이 아니고 추상적인 과실, 그리하여 추상적인 중과실이 문제된다.
우리 판례에 의하면 공장을 개방하기 위하여 건물을 임차하면서 그 건물에 공장 신설이 가능한지 알아보지 않은 경우, 새로운 공장을 설립할 목적으로 토지를 매수하면서 그 토지상에 공장을 건축할 수 있는지 여부를 관할관청에 알아보지 않은 경우, 신용보증기금의 신용보증서를 담보로 금융채권자금에 대출해준 금융기관이 위 대출자금을 모두 상환되지 않았음에도 착오로 신용보증기금에게 신용보증서 담보 설정 해지를 통지한 경우는 중대한 과실에 해당한다. 그에 비하여 매수인이 도자기를 매수하면서 자신의 골동품 식별 능력과 매매를 소개한 자를 과신한 나머지 고려청자 진품이라고 믿고 소장자를 만나 그 출처를 물어보지 않고 전문적 감정인의 감정을 거치지 않은 채 그 도자기를 고가로 매수하고 고려청자가 아닐 경우를 대비하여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지 않은 경우에 건물에 대한 매매계약 체결 직후 건물이 건축선을 침범하여 건축된 사실을 알았으나 매도인 및 법률 전문가의 자문에 의하여 준공검사가 난 건물이므로 행정소송을 통해 구청장의 철거 지시가 취소할 수 있다고 하여 매수인이 그 말을 믿고 매매계약을 해지하지 않고 대금 지급 의무를 이행한 경우 부동산 중개업자가 다른 점포를 매매 목적물로 잘못 소개하여 매수인이 매매 목적물에 관하여 착오를 일으킨 경우, A가 설계 용역 계약을 체결을 전후하여 건축사 자격이 없다는 것을 목피한 채 자신이 미국에서 공부한 건축학 교수이고 땡땡 건축연구소라는 상호로 사업자 등록까지 마치고 건축 설계업을 하면서 상당한 실적까지 올린 사람이라고 소개하여 재건축조합 측이 그 말을 믿고 그와 설계 용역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중대한 과실이 인정되지 않는다. 그리고 대법원은 구체적인 사안에 있어서 소액 대출임을 감안하여 간이심사 방식으로 신용조사를 한 점 등에 비춰볼 때 신용보증기관 직원이 실제 경영주가 신용보증을 신청하여서 제출한 신청명의인의 주민등록증 사진을 통하여 신청명의인과 실제 경영주를 구분하지 못하고 신청명의인의 학벌과 경력이 실제 경영주의 것임을 발견하지 못하였다는 사정만으로 신용보증기금의 보증대상 기업의 경영주와 그 신용상태에 대한 착오를 일으키는데 중대한 174페이지 실이 있다고 단정할 수 없다고 하였다. 반가리번에 표의자의 착오를 상대방이 인식한 경우에는 표의자는 그에게 중과실이 있더라도 취소할 수 있다고 하여야 한다. 그러한 경우에는 상대방보다 표의자를 보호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이다. 과실의 종류. 과실은 부주의 정도에 의하여 경과실과 중과실로 나뉜다.
경과실은 다소라도 주의를 게을리한 경우이고 중과실은 현저하게 주의를 게을리한 경우이다. 민사책임에 있어서 과실만 있으면 충분하므로 일반적으로 민법에서 과실하면 경과실을 가리킨다. 중과실을 요하는 경우는 특별히 중대한 과실이라고 표현한다. 과실은 다른 한편으로 어떠한 종류의 주의의무를 게을리했는가에 따라 추상적 과실과 구체적 과실로 나뉘어진다. 추상적 과실은 그 사람이 속하는 사회적 지위, 종사하는 직업 등 보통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주의, 즉 구체적인 사람에 의한 개인의 능력 차이가 인정되지 않고 일반적으로 평균인에게 요구되는 주의를 게을리한 것이다. 이 경우의 주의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또는 선관주의라고 한다. 그에 비하여 구체적 과실은 자신의 주의 능력을 기준으로 하여 그 주의를 게을리한 것이다. 따라서 구체적 과실의 주의에서는 개인의 능력 차이가 인정된다. 그런데 민법상의 주의는 선관주의가 원칙이고 그리하여 과실도 추상적 과실이 원칙이다. 민법은 구체적 과실의 경우에는 자기 재산과 동일한 주의에 특별한 표현을 쓰고 있다. 추상적 과실은 추상적 경과실과 추상적 중과실로 나눠진다. 이 가운데 추상적 경과실이 민법상 원칙인 이론이다. 따라서 선관주의를 다소라도 게을리하면 책임이 발생한다. 이론상으로는 구체적 과실도 구체적 경과실과 구체적 중과실로 나눌 수 있으나 구체적 중과실을 규정하는 명문규정은 없다. 따라서 구체적 과실은 언제나 경과실, 즉 구체적 경과실을 의미한다. 양가로 5번의 상대방의 인식 가능성 문제. 견해에 따라서는 착오가 고려되기 위한 요건 내지 중요 부분의 착오의 요건으로 상대방의 인식 가능성을 추가하자고 하나 이는 109조의 해석상 무리이다. 양가로 6번 증명 책임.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는 자는 착오의 존재뿐만 아니라 그 착오가 법률행위 중요 부분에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여야 한다. 그러나 표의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는가에 대한 증명 책임은 착오자에게 있지 않고 의사표시를 취소하지 않게 하려는 상대방에게 있다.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는 자는 법률행위 내용에 착오가 있었다는 사실과 함께 그 착오가 175페이지 의사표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점, 즉 만약 그 착오가 없었더라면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을 입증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놓고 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